お昼の仕事だけだったら手元に残るのはだいたい本当にほぼ残ってないですね。
贅沢をしたいわけでもない。ただ生きていくために昼の仕事だけでは成り立たず、キャバクラで生活費を稼ぐ女性、そしてアルバイト、風俗、エーブイ女優と奨学金の返済に追われる女性。
여러분, 재작년에 일본에서 인기를 끈 만화가 있습니다. 바로 도쿄 빈곤 여자란 책인데요. 이 만화는 원래 일본의 동양경제 온라인에 연재된 기사가 바탕입니다. 내용은 제목과 그대로 가난에 허덕이는 여성들의 현실을 리얼하게 그려내며 각각의 여성들이 왜 인생에서 실패하게 됐는지를 말해주는데, 나오자마자 현재 일본의 상황이라면서 큰 공감을 얻었고 일억 이천만이라는 경이로운 page view를 기록했습니다. 기사가 리얼한 이유는 라이터가 직접 삼 년간의 취재를 통해서 만든 진짜 이야기이기 때문인데, 연재를 하며 원작자인 나카무라 씨는 빈곤에 시달리는 독자들의 취재 신청을 추가로 받기도 했습니다. 암튼 연재 중 반응이 제일 폭발했던 에피소드는 국립대 의대에 다니는 이십일 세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편의상 A씨라고 할게요. A씨는 부모로부터 금전적인 도움을 받지 못하고 학비와 동아리비를 벌기 위해 풍속점과 아빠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빠 활동이 뭐냐고요? 파파카츠를 직역한 건데 말 그대로 아빠뻘 되는 중년의 남성들과 데이트를 하면서 돈을 모으는 활동을 말합니다. 의외로 이 단어는 일반화돼 있어서 일본인들에게 물으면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아는 정도입니다. 근데 이 얘기만 들으면 A씨가 사치를 하는 거 아니야? 돈이 좋아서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죠. 하지만 현실은 좀 더 수수한 것이라고 라이터는 말합니다. A씨의 아버지는 몇 년 전 정리해고가 됐고 부모는 비정규직 맞벌이로 가구 수입은 기껏해야 오백만 엔 정도입니다. 그리고 A씨에게는 동생이 두 명 있는데요. 일본의 사립학교 등록금은 비싸기 때문에 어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고등학교와 대학 사립은 절대 무리라고 귀에 딱지가 앉도록 말씀하셨죠. 그럼에도 A씨는 착실하게 잘 생활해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좌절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했고 끝내 한 국립대의 의대에 들어가게 됩니다. 입학금은 이십팔만 이천 엔, 연간 등록금은 약 오십삼만 엔으로 A씨는 엄청 기뻤었죠. 부모님은 이제 학비는 일본 학생 지원 기구에서 대출을 받고 기타 생활비용은 아르바이트로 벌면 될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A씨도 그렇게 생각했고 슈퍼마켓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일본은 부카츠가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거의 사회생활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A씨는 대학에 와서 테니스부에 들어갑니다. 수업을 아침 아홉 시부터 들었고 주 이, 삼 회 정도는 저녁 시간에 동아리 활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동아리 활동이 없는 날에는 슈퍼에서 돈을 벌었는데요. 그런데 얼마 안 돼서 A씨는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여름이 되자마자 교재비가 늘어난 데에다가 동아리 활동비 때문에 아무리 아껴도 삼만 엔이 모자랐죠. 고민 끝에 첫 삼만 엔은 부모님에게 겨우 부탁해 어찌저찌 넘겼지만 얼마 안 돼 동아리 여름 합숙 소식을 듣게 됩니다. A씨에겐 동생이 두 명이나 있었잖아요. 그리고 부모님은 비정규직이셨고 그래서 더 이상 부탁할 수 없다고 생각한 A씨는 고액의 구인 사이트에서 풍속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동아리를 그만두면 되지 않냐라고 할 수 있지만 부카츠는 대학 생활의 그냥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씨는 주변 동창들이 거의 부유한 가정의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런 걱정 없이 부카츠를 하고 있었고 A씨 역시 이 네트워크 안에 들고 싶었죠. 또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공부로는 맛볼 수 없는 성취감을 느꼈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 연재가 올라오자마자 동양경제 댓글창에 난리가 납니다. 버블 시대를 산 일부 중년층은 A씨를 비판했는데 다른 일부는 개인의 문제가 논점이 아니라 우수한 인재들이 이런 처지에 놓여있는 현실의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綾乃さんにじゅうよんさい、去年じゅういちがつ頃からパパ活を始めたという。
お父さんの方がちょっと借金があったのと、まあ、片親で兄弟がすごく多くて、学費とかそういう面でお金がちょっとかかってくるっていう感じですね。せんまんぐらいは超えてます、普通に。
綾乃さんはごにん兄弟の長女で、同居する父親が作った借金を返済するために、もともと飲食店やスナックなどで働いていた。
쇼와 시대, 그러니까 현재 중년층들이 대학을 다니던 시절에는 일본이 한창 잘 나가던 버블 경제였잖아요. 그때는 면접만 가도 면접비로 두둑히 돈을 받았지만 그로부터 삼십 년 동안 일본 경제는 얼어붙었습니다. 호황이던 시절, 청춘을 즐긴 시대는 이제 부모 시대가 되었고 가처분 소득이 줄어서 자녀에게 돈을 줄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거죠. 그 결과 대학생들은 공궁에 빠졌지만 부모 세대는 이를 이해하지 못한 채 자신들의 가치관만으로 판단하며 젊은이들을 더욱 몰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와세다 대학교의 이십삼 년 등록금과 입학금입니다. 인간과학부에 들어갔다고 하면 일 년에 대학 천육백만 원을 내야 합니다. 일본 전국 평균 최저임금이 구백육십일 엔입니다. 이것도 작년에 많이 오른 건데 대략 시급 천 엔을 받는다 하면 천육백 시간을 일해야 벌 수 있는 금액입니다. 수업 빼고 하루에 다섯 시간씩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치면 삼백이십 일을 일해야 합니다. 일 년 중 휴일, 시험 기간 등을 빼면 거의 매일이죠. 물론 누가 학자금을 학기 중에 다 갚냐고 하실 수 있지만 생활비, 집세 등까지 고려하면 대학생들은 사회 초년생이 되자마자 빚이 한무더기 쌓이는 것입니다. 근데 이 책은 정책적으로도 일본이 장학금 제도 삭감 등을 하며 대학생 빈곤을 부추기는 정책을 꾸준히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고액의 알바에 손이 가는 여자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책엔 도서관 사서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책이 좋아서 사서를 시작한 삼십칠 세 여성 B씨는 자기 일을 너무 좋아합니다. 정말 성실함의 표본으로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책에 대해서도 잘 알고 그런 분인데 월급이 십칠만 원입니다. 소득세, 주민세, 사회보험료를 빼고 실수령액은 십삼만 사백사십이 엔이고 상여금은 없기 때문에 연수입 실수령은 이백사만 엔 정도입니다. 아무런 사치도 하지 않는데 저축조차 못하고 있는 현실이죠. 이렇다 보니까 월세 오만 엔짜리 방에서 사는데 퇴근길에는 슈퍼마켓에 들러서 할인된 식자재를 사오고 집에서 요리를 해먹고 외식은 꿈꾸기도 힘듭니다. 돈이 안 모이니까 방에는 티비도 피씨도 없죠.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근데 의구심이 들죠. 왜 도쿄 빈곤 젊은이가 아니라 도쿄 빈곤 여성인지. 일단 남녀 간의 갈등 이런 걸 부추기려는 목적이 전혀 아니라 일본에서 공감을 얻은 책이란 걸 미리 말씀드리면서 몇 년 전부터 일본에선 빈곤녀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빈곤남이라고는 잘 말하지 않거든요. 통계적으로도 일할 수 있는 이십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의 독신 여성의 비율 중 빈곤율은 이십구 퍼센트로 세 명 중 한 명인 반면에 남성 빈곤율은 이십일 점 일 퍼센트로 다섯 명 중 한 명이라고 합니다. 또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기, 혼자 사는 여성의 빈곤율은 사십육 점 이 퍼센트고 이십 세 미만의 자녀를 둔 미혼모에서는 사십칠 점 육 퍼센트로 두 명 중 한 명이 빈곤이라고 합니다. 이십일 년 한 조사에 따르면 일본의 평균 급여는 남성이 오백사십오만 엔, 여성이 삼백이만 엔으로 경력 단절로 인한 파트타임 잡 등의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남성이 여성의 일 점 팔 배를 더 받고 있다고 합니다.
これは総務省が調査した雇用者数の男女別のデータだ。緊急事態宣言が初めて出されたしがつ、男女とも雇用者数は激減しているが、女性の減少幅は男性の倍以上になっている。非正規雇用の女性が特に影響を受けていると指摘されている。
근데 그럼 도대체 빈곤이란 게 뭘까요? 여기서 말하는 빈곤은 먹고 살 곳이 없다 이런 절대적인 빈곤이 아닙니다. 보통 선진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빈곤의 정의는 상대적 빈곤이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한 사람이 사회인으로서 기능할 수 없는 상황을 뜻합니다. 예를 들면 취직 활동을 할 때는 정장을 입고 가야 하고 결혼식 할 때는 축의금을, 장례식에서는 부의금을 내야 하잖아요. 사귀는 사람이 있으면 크리스마스나 생일 선물 등을 준비해야 하고요. 이런 일을 돈이 없어서 포기하게 되는 걸 말합니다. 저자인 나카무라 씨는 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십 년 넘게 어른 비디오의 여배우와 풍속 관련 취재를 해왔는데요. 이천육 년에서 이천칠 년쯤부터 일본이 이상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위화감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그의 감각으론 이 시기부터 풀타임으로 일해도 일 인 가구의 생활을 지탱할 수 없는 사람이 나오기 시작했고 장시간 노동을 할 것인지 아니면 물장사에 빠질 것인지 고민하는 젊은이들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洋服を買うのは数百円で買えるネットの古着通販のみ。
なんかどっか行こうよって言われて楽しい気持ちで、あ、行きたいって言えない。なんかやっぱお金のこと考えちゃうし、惨めでしたね。かなり劣等感を感じるし。
カフェで友達と飲むコーヒー代、そのごひゃくえんがもったいない。
그렇게 젊은이들이 풍속의 길로 빠지는 일들이 보편화됐다고 하는데요. 그는 일본 사회가 여성으로부터 임금을 낮춰가고 우선 여성이 비정규직의 타깃이 된다고 얘기합니다. 책뿐만 아니라 일본의 미디어도 파파카츠 같은 현상을 계속 보도하고 있고요. 아마존에 올라온 사백여 개의 리뷰 중에 몇 개를 소개해드리자면은 모자라는 분은 일본이 앓고 있다는 것은 저도 십 년 이상 전부터 실감하고 있습니다. 아픔은 어둠이 돼 일본 전역에 만연해 최근 십 년 사이 급속히 확대됐습니다. 한 발 잘못하면 사회의 밑바닥으로 떨어지고 기어오르는 방법은 거의 없습니다. 이것이 지금의 일본입니다. 라고 평가했고, 오노라는 분은 일본에서 빈곤이 진행되고 있는 것은 인터넷 뉴스에서 보고 막연하게 느끼고 있었지만 책을 통해 실제 목소리를 듣고 다시 한번 일본은 부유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가난은 일부 사람뿐만이 아니라 언제든지 나에게도 닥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고 실감했습니다. 또 이런 리뷰도 있었습니다. 고령화 사회로 인해 의료 보조비가 연간 십조 팔천육백억 엔을 들이고 있는 반면 대학생에 대한 보조는 칠십억 엔으로 일 인당 삼천 엔 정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영상을 올린 뒤에 다 답글을 달지는 못하지만 코멘트를 읽는 편이거든요. 근데 읽다 보면 일본의 여성 인권은 낮다와 같은 내용을 종종 발견하곤 합니다. 여러분, 파파카츠는 젊은 여성들이 돈을 위해서 아빠 버린 중년 남성들과 데이트를 하는 것. 엔코는 원 교재의 줄임말로 말 그대로 해석하면 도움을 주는 교재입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젊은 여성과 나이가 많은 남성이 흔하죠. 아직도 트위터에 엔코를 검색하면 많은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토요코 키즈는 신주쿠 가부키초에서 노숙을 하거나 가정폭력으로 인해 가출을 한 청소년들을 뜻하는 용어이고요. 어떤 것을 의미하는 명칭이 나오기까지는 수많은 사례가 필요합니다. 이 현상이 소수의 비상식적인 사람들의 일로만 치부될 수가 있을까요? 과연 일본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